안녕하십니까. 매눈으로 세상의 흐름을 읽어드리는 Why Times 정세분석의 추부길입니다. 중국의 모든 군사기지들을 이 손바닥에 펼쳐놓고 다 볼 수 있다면 이런 기적 같은 일이 대만의 한 대학생에 의해서 펼쳐졌습니다. 자유아시아 방송, 그러니까 RFA 중국어판은 지난 20일 대만의 한 음대생이 중국 인민해방군의 군사시설들을 집대성한 자료를 공개했다, 이렇게 보도해서 주목을 끌었습니다. 소위 밀덕이라 그러죠. 밀리터리 덕후, 또 밀리터리 매니아 그러는데, 이 밀덕이라고 불리는 이 대만 학생은 기존에 공개된 자료는 물론이고 그동안에 알려지지 않았던 이 중국의 군사기지까지도 여러 개 새롭게 발견해서 공개를 하면서 더욱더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런 내용은 21일 대만의 자유시보를 비롯해 가지고 중앙통신사 같은 대만 언론에서도 크게 보도되면서 공개된 지 일주일여 만에 이미 100만 명이 넘는 열람 횟수를 보였습니다. 대만 동우대학교 음악학과 4학년인 원에서, 영어명으로는 조셉 웬이라고 그러는데, 이 원에서는 해방군 기지와 시설 이런 제목의 구글 지도를 공개했는데, 여기에는 1200곳의 군사기지를 표시하면서 공군기지, 지원부대 기지, 또 군사정보기관, 또 이 교육기관 같은 다양한 군사정보까지 함께 공개를 해가지고 더욱 놀라움을 금치 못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자유아시아 방송은 대만의 외딴섬인 진먼섬에서 불과 5.5km 떨어진 푸젠성 샤만에 그동안 알려져 있지 않던 군사기지 10개 이상이 지도에서 발견됐다 그러면서 푸젠성의 장저우시 장푸현에서 알려져 있지 않던 헬기 기지도 이 학생이 찾아냈다라고 전했습니다. 자유아시아 방송은 이어서 지도를 통해서 중국의 화동 조선소에서 헬기 탑재가 가능한 강습 상륙함이 제작되고 있다는 사실도 새롭게 발견됐다라고 밝혔습니다. 원에서는 또 중국 서부에서 군사시설의 비율이 가장 높은 도시가 바로 티벳의 성도인 리사일 것이라면서 리사에서는 16개의 군사 및 무장 경찰 시설을 발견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이 지역의 군사기지는 인도와의 국경 충돌을 대비하기보다는 티벳 지역의 안정을 위한 것으로 보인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원에서는 또 신장 지역의 군사시설도 밀도가 높다 그러면서 이 역시 지역의 안정을 도모하기 위한 것으로 보인다라고 평가를 했습니다. 원에서는 이 지도를 만들기 위해서 일일이 위키피디아 같은 공공정보하고 대조하는 교차 확인을 다 했고요. 또 중국의 포털 사이트인 바이두 등에서 네티즌들이 저수지 인근에 부대가 있다, 이런 댓글까지 전부 찾아가지고 분석을 해서 정확한 위치를 찾아냈다, 이렇게 말합니다.
또한 해외 및 대만의 군사 논문도 모두 찾아가지고 단서로 삼았고 중국 로켓군 66기지의 6666 여단 위치를 확인하는 과정에서는 이 중국의 CCTV가 공식 보도한 영상을 토대로 해가지고 건축물의 특성 등을 분석해서 위치를 찾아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대단하죠? 원웨스는 최근 대만의 화스 TV 프로그램에 출연해서 이 지도를 만들기 시작한 동기에 대해서 설명을 했는데요. 2년 전에 중국의 유명한 군사 잡지인 함선지식에서 대만 병력의 배치도, 대만 상륙작전 시나리오 등을 구성해서 공개한 적이 있는데 여기에 자극받아가지고 나도 중국군의 군사시설 배치 지도를 만들게 됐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원에서는 지난해 6월 14일 제일 먼저 중난하이부터 자료를 찾기 시작했다 그러면서 중난하이는 아주 쉬웠고 공군과 해군기지 역시 찾아내는 것이 별로 어렵지 않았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원에서는 이어서 중국 CCTV에서 군사시설은 보도를 하지만 위치는 말을 해주지 않는데 그럼에도 그런 군사기지의 위치와 사진들을 찾아내는 데는 불과 두세 시간이면 충분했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원에서는 또한 중국의 군사시설에는 세 가지 특징이 있는데 정사각형이고 경직되어 있고 거창한 구호 등이 있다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우루무치의 사격장을 예로 살펴보면 이 사격장에는 항상 전쟁 준비가 되어 있다, 이런 구호가 거대하게 쓰여져 있고 다른 국경 검문소에도 엄격한 요구사항, 엄격한 훈련 같은 구호가 쓰여져 있다 그러면서 이 문화대혁명 기간 동안에 쓰였던 슬로건들이 많이 목격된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원에서는 지도 제작 동기에 대해서 객관적 정보 제공 목적이라 그러면서 나는 아마추어 군사 애호가로서 해방군의 군사시설 지도는 공개된 정보를 객관적으로 정리했을 뿐이고 지도에 정치적 입장은 거의 들어가지 않았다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이번 지도에서 정치적 입장이 담겼다고 말할 수 있는 부분은 대만을 중화민국이라는 국기로 표현했고 천안문을, 그러니까 천안문을 말하는 거죠. 육사로 표시한 정도다. 이렇게 자유아시아 방송에 밝혔습니다. 원에서는 이어서 지도를 본 중국 일반인과 경찰 군인들이 그들의 거주지 부근에 위치한 군사시설 정보를 접하고 반가워하는 반응을 보였다 하는 말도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중국 네티즌들은 공산주의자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이들도 많다. 장개석, 그러니까 공산당과 맞서 싸운 중화민국의 초대 총통을 말하는 거죠. 이 장개석을 좋아하거나 반공주의자도 있다 그러면서 중국 공산당 체제 내에서 자유롭게 발언하지 못할 뿐이다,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원에서는 더불어서 대만에는 서로 다른 생각을 가진 사람이 많지만 생각이 달라서 제대로 대응하지 않는다면 어느 순간 조국은 존재하지 않게 될 것이라 그러면서 중국의 침공 가능성도 우려를 했습니다.
원에서는 마지막으로 최근 고조된 중국의 대만 침공 위협과 관련해서 전쟁이든 평화든 서로에 대한 이해를 높여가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한다 그러면서 이 지도가 이 동아시아 지역의 평화와 안정, 군사 및 양안 문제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계기가 되기를 바란다라고 말했습니다. 원에서는 이번 지도 제작으로 협박을 받기도 했습니다. 재대만 협회 처리 사무국이라는 명칭의 한 트위터 계정은 이 일은 동우대학 음악학과 4학년 원에서가 저지른 어리석은 일이라 그러면서 그와 가족, 친구를 찾아 제거하라 그런 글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협박을 한 트위터 계정명에 이 오성홍기 이모티콘 등을 사용하고 미국을 미국 제국주의라고 부르면서 적개심을 나타낸 것으로 봐서 이 계정은 대만에 있는 공산당 지지자의 것으로 추측이 됩니다. 원에서는 해당 계정을 협박성 발언을 했다는 이유 등으로 경찰에 신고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지도를 보시려면 우리 Whytimes 인터넷 신문에 들어오시면 이 기사에 원에서가 공개한 해방군 기지와 시설, 여기에 바로가기 링크가 걸려 있으니까 들어와서 참고를 하시기 바랍니다. 와이타임즈 정세분석이었습니다. 다음 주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